자, 4승 중입니다. 예. 현재 4승 1패. 오늘 마인크래프트는 안 하나요? 빨리 끝나면은 잠깐 마을이라도 한번 둘러볼게요. 예. 지금 그 해저 터널 정말 대규모, 진짜 완전 시스티나 대성당을 방불케 하는 해저 터널이 지금 완공이 됐잖아요. 그죠? 거기에 지금 도트 찍고 있거든요, 사람들이. 아까 보니까 이제 또 그 누가 막 도트 찍고 있었거든.
제 망치는 신성한 불꽃으로 타오릅니다.
등 뒤를 조심해.
오야, 이거 빼고, 아, 우리가 후공이잖아. 그래도 1턴 쉬고 2턴에 내면 돼. 다 가져갈게 그냥. 아누바락도 가져가 볼만은 한데, 오야, 1턴 쉴 필요 없다. 1턴에 이거 내고, 야, 핸드 죽이네. 1턴에 이거 내고 2턴에 동전 던지면은 쩐다야. 아, 근데 엎드려면 좀 귀찮은데. 야, 이게 새로 나온 스킨이지? 쩌는데? 참외! 아쉽다. <laughs> 아쉽다, 야. 참외 좋았는데, 참외. 딱 참외 타이밍이었는데, 아, 아쉽네. 와, 저 뭐야, 저거. 아이, 기분 나빠. 와, 저거 기분 확 잡치네. 와. 야, 이거 기분 확 잡치는데, 이거? 아야, 짜증나. 엎드려일 것 같은데, 느낌에? 엎드려일 것 같지. 예. 느낌에 확 엎드려인데. 엎드려 아니면 안가품인데, 안가품이면은 코브라가 좋고, 엎드려면은 이게 좋아. 있어봐. 뭐라기는 지금 엎드렸는지 안가품인지 지금 생각하고 있잖아. 쳐보고 결정하자. 쳐보고 엎드려 아니야? 안가품이야. 구원일 수도 있는데 안가품이라고 생각하자. 그럼 이게 나. 앙이나 구원인데 뭐 구원이면은 뭐 그냥 구원인 거고, 앙이면 이게 나. 뭐에 안가품이 걸려도 얘랑 교환이 가능하거든. 야, 저거 보니까 또 구원인가 싶기도 하다. 앙, 가품띠? 아, 구원이냐. 아이, 재수 온 붙었네, 씨.
이거 어차피 얘는 엉뚱한 놈이라서 얘랑 교환이 될 거야. 이렇게 교환되든 이렇게 교환되든 상관없어. 그거는 문제는 아니야. 근데 좀 그냥 기분이 나쁜 거지. 앙구원띠. 얘 웃어 스킨 괜찮은데? 얼굴이 좀 더 좀 예쁘게 나왔으면 좋겠는데. 야, 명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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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명치. 앙뚱띠, 앙뚱띠 명치. 그렇지. 아싸. 치고 치고 이걸로 까야 돼. 야, 골치 아픈데. 쟤 일부러 명치 쳤어 방금. 야, 씨, 치고 치고 영농으로 까고 이거 내야겠다. 아이, 골치 아픈데. 아니면 다른 방법이 있나? 이건 안 돼. 이건 안 되고. 이거 어그로? 야, 애매하다. 일단 얘가 여기 치면은 그냥 망하는 거야. 제발. 나! 야, 미친놈이. 하필 거기를 쳐. 와, 진짜 어이가 아, 망했다 진짜. 아, 돌겠네. 아, 이젠 몰라 나도. 빵아재 게임 중에 죄송한데 덱 올려주신 거 링크 좀요. 뭐 어떤 거? 뭐 어떤 거? 무슨 말씀이신지? 뭔 덱을 올려줘? 나 덱 올려준 적 없어요. 네, 좀 꾸준히 얘기해봐. 근데 나 덱을 올려준 적이 없는데? 아, 저 엉뚱이 저거. 엉뚱이 저거. 와, 씨. 내가 언제 덱을 올려줬다고. 이상하신 분이네. 어디 딴 거 하다 왔나?
한번 가볼까?
아, 이거 진짜 이거 말도 안 되는 교환이. 아, 진짜 그지 같네. 아, 너무하네 진짜.
이렇게 잡으면 얘 도로 들어가잖아. 말이 안 돼. 아,
아, 도전자여. 안녕하십니까?
미치겠네 진짜. 아야, 가자.
각오하십시오.
그 두 마리가 이거 잡게 하기 싫었어. 얘랑 바꾸던가, 얘랑 2대1 교환을 하던가. 야, 저 엉뚱이 저거, 저 엉뚱이 저거, 와. 아, 이거 완전 지금 좀 약간 애매한데, 지금은 뭐 내가 다른 수가 없어요. 그냥 이렇게 해야 돼. 다른 수가 없어. 바꾸겠죠? 아야야, 뭐 있구만. 도망가자.
고개
괜찮아요, 여러분. 지금의 패배는 그냥 식빵이라는, 제가 식빵이 진 것뿐이야. 우리 인류가 진 건 아니야. 괜찮아요, 여러분. 전 아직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인간이 패배한 건 아닙니다. 세 판을 이기고 한 판을 졌다면 되게 기분 나빴겠지만 지금 이 페랜드에 있기 때문에 한 판만 이겨도 되게 기쁠 수 있거든? <coughs> 내가 상대한테 제한이 있는데 내가 후공을 잡아도 될까요? 내가 후공을 잡으면 내가 좀 이렇게 잘할 수 있을 것 같은데 후공을 잡게 해주세요.
후회하게 해드리지. 등
아, 그거를 또, 야, 그 또 성공을, 아, 씨. 야, 이렇게 또 나한테 또 후공을 안 주시네. 와, 너무하시네, 이분. 아, 참. 후공 한번 주시지. 굳이 그냥 돌을 그냥 고르시네. 꼭 그래야만 했었나? <clears throat> 자, 템포를 조금 늦춰보자. 이 코아 수인 나오면 좋고 안 나오면 뭐 그만이고. 일단 이거 쓰고 바꾼다 하더라도 나한테는 이게 있고 상대가 3, 2짜리 하수인 내기 애매하고 동전을 이번 턴에 던지면은 내가 조금 애매한데 이게 있기 때문에 상대가 3코스트 하수인이 나오더라도 1대1 교환은 할 수 있을 것이고, 피해야지. 실력! 아이, 나 참. 저 못 피하네. 지금은 아, 그 해적이 살아있었으면 이거 참 좋았는데. 지금은 아, 이거 괜찮을 것 같은데 그냥?
한번 가보죠.
상대 영능 강요하자. 영능 강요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 영능 안 쓰면은 뭐 내가 조금이라도 이득 보는 거고. 엉뚱이도 괜찮았어. 영능을 강요하고 싶었는데 나는. 상대 동전 아직 안 썼거든?
글쎄요.
지금 동전 쓰고 4코스트 나오면 내가 좀 힘들단 말이야. 만약에 그렇게 되면 나는 얘랑 영능으로 3코스트, 4코스트 하순이를 잡아야 되는데. 아, 잠깐 동전 나온다. 뭐지? 뭐 쓰려고? 3코스트 주문이면은? 아, 예, 뭐 별 의미 없네요. 상관없어. 잡읍시다. 얼리는 거 말고 일단 얘를 잡은 다음에 여기서는 이거를 내기가 조금 약간 좀 애매한 게, 이렇게 하면은 영능으로 이거 친 다음에 얘로 이거 잡으면서 얘는 계속 내명치를 칠 거란 말이야. 차라리 이렇게 하면은 얘가 얼어버리니까 그것도 좀 기분 나쁜데, 엉뚱이 내기에는 조금 애매하고. 잠깐만, 보박닥? 맥스나도 괜찮아. 나쁘지 않아. 어차피 내가 6코스트에 할 일이 없었는데, 보박닥 아니면 맥스나거든. 보박닥으로 요원, 전멸의 비수.
이건
요원이나 전멸의 비수 뽑으면 괜찮아. 이렇게 할게요. 맥스나도 괜찮아. 근데 나 좀 더 템포를 땡기고 싶어요 지금은. 다음 턴에 이거 낸 다음에 괜찮은 카드 나오면은 그거 내고, 안 나오면은 그냥 559 투사 내는 걸로.
그동안의 세계를 이끌어온 건 한 사람의 의지가 아닌 생명이 갖는 가장 순수한 본능.
왼쪽에 루시아님 방송 제가 지금 도방은 아니고 그냥 합방. 갑자기 BGM 나오다가 뭐 나레이션이 나오네.
대거제부터 이어져 내려온 변치 않는 삶을 향한 황금 같은 의지.
들어보죠. 들어보자. 뭐래냐?
불완전한 존재들은 서로를 보완하기 위해 결합합니다.
잘 집었잖아.
그리고 그로 인해 그들 사이에 새로이 생겨나는 유일한 의지.
거울상. 거울상 아니야?
그것은 곧 삶으로의 욕,
아이, 애매하네.
진화. 난 또다시 새로운 내가 되고 새로운 나는 보다 더 새로운 나로 진화해갑니다.
잡으면 이거.
삶으로의 욕구는 언제나 쉽게 좌절당하지만 그런 고통 속에서 비로소 진화로 발바꿈할 수 있지.
이거야 이득 봤다? 나쁘지 않은데 이러면?
죽음과 탄생이란 서로 마주볼 수 없는 두 눈이 메비우스의 띠가 되어 나란히 달리다
이거랑 이거를 낼 건데 먼저 한번 볼게. 뭔지.
하나로 이어지게.
인형의식.
지식은 곧 힘이다.
인형의식은 좀 기분, 아야 씨.
그리고 난 많은 걸 알지.
내가 살고 세계가 살고 모든 게 끊임없이 변화하면서도 무한한 사랑하게 되어 있다는 걸 알았어요.
아이, 좀 기분 나쁘네.
그래서
잡지 말 걸 그랬나 그냥?
이제야 겨우 당신을 다시 만날 수 있을 거란 예감이 들어요.
안 잡는 것도 방법이었는데 생각해보면 내가 너무 너무 내가 아니랬나?
불완전한 나를 채워주는 당신의 존재,
난 거울상 아니고 거울상 아니었으니까 복제나 인형의식 생각했어야 되는데 좀 안일했다.
당신과의 만남 그 자체가 삶을 향한 나의 의지며
어쩌죠?
아, 이거 나레이션 넘기자.
삶을 위한 때문에.
실버문은 지지 않는.
오글거린다. 인게임에서 보면 나쁘지 않은데. 예. 그렇죠. 상대가 인형의식 노리고 약간 이렇게 어설프게 교환하는 척 했던 것 같아. 지금은 이거 쓰기엔 타이밍이 조금 애매한 게, 이거를 쓰고 잡은 다음에,
이건
아, 이게 안 되는 게 좀 아쉽다. 그냥 잡고 그냥, 잡고 폭격수. 야, 씨, 잡고 폭격수 해보자. 한 대만 맞춰봐.
빨리 선택해야 해.
여보세요?
한번 가볼까?
허, 이거 참 나쁘지는 않은 것 같은데. 아이씨, 미묘하게 애매하다. 참 미묘하게 애매해. 일단 이거 쓰자. 아, 이교도 그냥 이교도 던지는 게 그냥 나을 것 같아 지금은. 못 던진 건 아닌데 잘 던지긴 했는데 좀 느낌이 약간 애매한 그런 느낌이지. 분명히 잘 던지긴 했어. 잘 던지긴 했는데 이렇게 기분이 안 좋냐? 3데미지를 더 맞으라고?
한번 가볼까?
모르겠다. 예, 뭐 맞죠? 까짓 거. 칼부내면은 내가 필드가 너무 약해서 그냥 도박수야 이거는. 기계 그냥 던졌네. 7, 9. 자, 거울상이겠지 이번에야말로. 그치? 잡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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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을게. 이거를 지금 굳이 안 내도 돼. 그러면 칼부는 크게 의미 없지. 한 장 볼게. 아이, 코도 좀만 빨리 나오지. 그냥 잡을 거예요. 왜 지금 이거를 굳이 쓸 이유가 없긴 해. 그냥 이거를 써놓는 게 나을 것 같고, 무클라 쓸까 그냥? 어차피 이건 잡을 거야.
한번 가볼까?
왼쪽 위에 루시아님, 예, 루시아님 방송 훔쳐보고 있습니다. 손이 참 예쁘시네요. 그죠? 어이씨, 뭐 기계 고릴라 로브 두 개 있네? 자, 상대 손에 불덩이 장렬만 없으면 내가 해볼 만한 거 아니냐? 불장만 없으면 해볼 만 하거든. 배신? 야, 배신 괜찮다. 잠깐만. 어차피 지금은 거울상 생각해야 되는데 배신은 괜찮아 보인다. 이거를 버린다고 치고,
내 팬들이 이렇게.
아, 거울상이 아니네. 좀 골치 아픈데.
한번 가볼까?
안 잡는 것도 방법이다. 근데 안 잡으면 내 명치가 너무 아파.
잘했어요.
얘 영능 먼저 써볼게. 잡고, 만약에 5코스트, 4코스트 인형의식이면 이거 버려야 돼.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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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15 데미지, 15, 5, 10, 14. 킬각은 잡아놨어. 하나만 더 뽑자.
한번 가볼까?
오케이. 이길 수 있을 것 같은데. 여기 손에 불덩이 장렬 없으면 이길 수 있을 것 같은데. 이거 잡아도 무클라 있어가지고 킬각 볼 수 있고. 자, 불덩이 장렬 없어? 이거를 먼저 보셨어야 되지 않나? 이긴 것 같은데? 이겼지?
12, 13, 14, 15 이겼어, 이겼어. 15에 이거 전투의 함성 나가면 또 이거 플러스 보너스 받고 16댐까지 있어. 이겼죠?
태양샘을 정화해야만
오케이. 아, 비볐다. 간신히 비볐네. 아따, 게임 힘들게 했네. 아, 게임 빡세게 했다. 자, 6승, 아, 5승? 이제 5승이야? 5승인데 왜 이렇게 빡세냐? 잠깐만, 마이크 잠깐 끌게요.
말리라. 그 상대는 우석. 명예롭게 싸우리.
등 뒤를 조심해.
육지로 가라. 물고기 밥이나 치라고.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한번 가볼까?
내 눈은 뜨여 있다.
좋은 물건이 있는데 말이야.
한번 가볼까?
아, 예, 뭐 잠깐 저희 여신님이랑 잠깐 얘기 좀. 아, 용사의 지는 검. 저것만 안 나오길 바랬는데, 간절히 바랬는데 저게 나와버렸어. 저게 나와버렸어. 나와버렸어. 어쩔 수 없구나. 아, 스카이유님, 아까 내가 잠깐, 예, 저의 타이밍이 딱 그래가지고 못 봤는데, 아까 스카이유님이 또 1, 2, 3, 4, 5, 이거 뭐 또 이렇게 또 월급 받아 오셨나?
법규를 준수하십시오.
<laughs> 고맙습니다, 스카이유님. Thank you. 야, 이거, 아, 지는 검 안 쓰고 아끼고 있죠, 지금. 아, 기분 나쁜데, 이거.
치고 쳐서 한 놈을 돌려보낼 생각이겠지? 이게 참 이게 애매해, 이런 게.
선택지가 정말 많아.
일단 이거 내야 되는데 뭐 어쩔 수 없어. 이거를 내느냐 안 내느냐 이거든? 뭐 치는 거고. 낼게요. 아, 저 법규 너무 아프네. 아, 저 가능하면은 벌목기가 살아남아서 복사하면은 좋은데 그거는 사실 뭐 말도 안 되는, 예, 희망이고. 아, 일단 얘를 먼저 칠 거야. 쳤을 때 뭐가 돌아가더라도 얘랑 교환은 일단 할 수 있게 만들어 놨어요. 하나만 내놓으면은 100% 이거 쳐가지고 돌려보내니까. 에헤이 참. 자, 이러면은 벌목기 돌아오네. 골치 아픈데. 아, 지능검이 또 이 게임을 또 이렇게 또 말아먹네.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어쩔 수 없다.
한번
좌측 상단에 저기 뭐냐 루시아님 방송인데 자꾸 물어보는 거 대답하기 귀찮으니까 그냥 끌게요. 나노블럭 이거 우리 금찬이도 참 좋아하는데 어떻게 우리 애랑 똑같은 취향을. 아하, 지능검 두 개째야. 에이씨, 좋은 거 나와라. 오! 아이, 7데미지 너무하네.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좋다 말았네. <coughs>
내 팬들이
한번
어쩔 수 없다 이거. 각격수를 하는 것도 방법이긴 해요. 그죠? 내가 쫄보여가지고 못했는데 그것도 방법이야. 네, 창세기전 3 파트 2 BGM 맞습니다. 각격수를 안 낸 건 내가 쫄보여서 그런데 각격수가 얘를 때려서 체력을 4로 만들어버리면 지능검에 정리되니까 내가 너무 애매해서. 근데 이렇게 하면은 이제 다른 변수가 없다면 이걸로 이거를 교환해주면 뭐 고맙고 안 해주더라도 내가 할 수 있는 거고, 지능검이 이거를 잡더라도 아유 망했네. <laughs> 야, 이거는 못 이겨. 지능검 두 개, 법규에 울다만까지 나오면 내보고 어떻게 이기라고.
지라고 그냥 져야지 뭐. 에이, 망했어. 딱! 킬각이냐? 아직 킬각은 아닌데 곧 킬각이 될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이 온다. 배신? 하, 배신각도 안 나오냐. 배신 써봐야 2데미지 줄이는 건데? 기가 막히게 배신각도 안 나오네. 졌다. 어차피 뭐 2데미지 줄였어도 진 거야. 좋아, 도적은 5승으로 마무리. 에라이. 예. 그러면 지난주에 이제 9승 12승 했고, 이번 주에 5승 했으니까 합계가 26승, 3으로 나누면 3, 9, 27. 그래도 아직 평균 8점 몇 승은 된다? 평균 9승 가까이 돼. 그래도 할만해. 아직 투기장 좀 해요. 야, 막 방금은 나 플레이 나쁘진 않았어. 큰 실수 없었고 그냥 나도 열심히 했지만 싸웠지만 잘 진 거야. 예, 방금 판은 내가 뭐 그렇게 크게 실수했다기보다는 내 다음부터는 아노바랑은 내 웬만하면 안 뽑아야겠어. 너무 그 함정 카드다. 아, 스카이윤 35님 고마워요. 그 쇼미더하스 또 이렇게 파시시 할 때, 예, 보내주신 그 후원, 예, 잘 쓸게요. 자, 최근 이제 세 판 전적입니다. 예, 술사 9승 3패, 기사 12승 1패, 도적 5승 3패. 그거 한번 해보려고. 그 사람들이 그때 얘기했던 거 있잖아. 10 in 100였나? 10판을 해가지고 100승 하는 거. 그래서 뭐 하루에 몰아서 하지는 못하겠지만 뭐 좀 이렇게 꾸준히 하면 되는 거 아니야. 그래서 오늘이 3월 15일. 아직까지 희망이 없는 건 아니에요. 아직은 평균 한 9승 가까이 되거든 지금. 예. 그래서 그게 조건이 같은 직업을 두 번 하면 안 돼. 일단 내가 3명의 영웅이 나왔을 때 했던 영웅이 있으면 무조건 걸러야 돼. 셋 다 했던 영웅이면은 그거는 이제 고를 수 있어. 예, 그래서 그런 식으로 이제 하는 거고, 100인 10이냐? 10인 100이냐? 아무튼 뭐, 해보죠. 지금 좀 약간 좀 절망적이진 않아. 아직 인류가 패배한 건 아니거든? 아직은, 예. 그래서 뭐 하루에 못 하더라도 뭐 꾸준히, 예. 아, 어려운 거 알아요. 예. 어려운 거 알고, 예.
예, 그걸 뭐 하겠다고 그랬니? 시도하겠다고 그랬지? 해보는 거지 뭐. 예, 뭐 성공 못하면 뭐 어쩔 거야. 해보는 거지 뭐. 장, 예, 승수, 기록 해보는 거지 뭐. 근데 열판 하려면은 지금 같은 페이스면은 열판 하려면은 한 달쯤 걸리겠는데. <laughs> 한번 해보죠.